안녕하세요. 완도사입니다. 중갈치고요. 보고 있는 화면은 중갈치입니다. 한 15마리 정도 올라가고요. 정말 신선도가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면은 중대 먹갈치입니다. 당연히 중대 먹갈치가 훨씬 더 큽니다. 오늘 정말 사이즈 좋은 걸로 경매를 받았습니다. 도톰하고요. 정말 선택하시면 뭐랄까 후회 없으실 정도 좋습니다. 그만큼 좋은 걸로 경매를 받은 상태고요. 한번 갈치조림하고 드셔보시는 거 어떨까요? 정말 맛있는 목포 먹갈치입니다. 그리고 할꽃게도 판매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무안 세발낙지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가장 맛있고 저렴한 시기입니다. 정말 정말 부드럽고요. 그 다음에 30미 병어도 경매를 받아서 보내드립니다. 정말 횟감 다 가능하고요. 정말 싱싱한 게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. 그런 다음에 20미 통치도 경매를 받았습니다. 20미 통치는 딱 구워 드시기 좋고요. 그 다음에 자연산 대하도 판매해 드리고 있습니다. 정말 맛있는 자연산 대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